바비 브라운 하면 파운데이션의 명가로 불리잖아요. 그런 바비 브라운에서 BB크림을 만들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. 잘 펴발라지고요. 매끄러운 피부를 만들어주는데 화사하고 생기 있어 보이게 해주더라고요. 보통 BB크림이 자기 피부톤하고 맞지 않을 경우 허옇게 동동 뜨거나 해서 부자연스러웠는데요. 바비 브라운에서는 세 가지 컬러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것을 선택해서 쓰니까 너무 좋고요. 어두운 컬러는 남자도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바비 브라운의 Extra Moisturizing Balm 다들 아시죠? 동일한 성분이 이 BB크림에 들어있어서 바르는 동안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에 피부가 동안으로 보이더라고요. 바비 브라운의 BB크림이 굉장히 똑똑한 화장품인 것 같아요. 커버라든지 나의 결점은 가리지만 두껍지 않고 빠르게 끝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BB크림 하면 피부를 완벽하게 보호해줘야 되잖아요. SPF 35 이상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완벽하게 지켜주고요. 곧 여름이 다가오는데 따로 자외선 차단제 쓰실 필요 없이 이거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박예진 씨 하면은 워낙에 피부가 예쁘기로 유명한데요. 잦은 촬영 때문에 피부가 민감해져 있고 붉어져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 바비 브라운의 BB크림을 딱 바르니까요, 그 붉은기가 탁 커버가 되면서 그 아름다운 피부가 더 돋보였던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것도 예쁘다. 네. 바비 브라운 BB 크림 대박 날 것 같고요. 정말 이 하나만 딱 발랐는데도 피부를 촉촉하게 보호해주는 기능, 모든 여성들이 꼭 사용하셔야 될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